지면 됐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 아주 중요한 파트너인 네, 네, 샘 모츠마가 네. 아, 이런 자리를 또 같이 하게 돼서 네. 아, 아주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아, 저희도 AI 3대 강국을 위해서 SK가 할수 있는 많은 일들을 네. 아, 네. 꾸준히 이렇게 네. 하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더군다나. 네. 아, 오픈 AI 세분반이 어, 상당히 큰 어, 수요가 앞으로 창출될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더더군다나 AI 반도체 어, 특히 지금 메모리 반도체에 관련된 아주 커다란 어, 비전과 또 주문을 또 저희한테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보면 예, 전 세계 어, 메모리 취입 양의 반을 해당하는 것을 단한 기업이 이제 이커미를하고 그것을 이 대한민국의 메모리 업체들이 그만큼의 수요를 충당하는 날 같이 협업을 하게 되는 중요한 또 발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저희가 국내와 같이 AI 데이터 센터를 서남분의 대한민국 서남 지역 유사 이동을 하였습니다. 이것도 또한 대한민국 AI 인프라스트럭처를 위해서는 아주 중요한 하나의 또이어 발판이 되었고 이런 발판이 계속되어서 어 저희가 AI 3대 강국으로 계속 거듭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자리를 말해주신 저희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립니다.